무리하게 뛰면 안 돼. 그래서 거의 안 뛸 거야.
저 왜 나왔어요, 그러면?
아, 네. 선배님, 지난번에 자전거 같이 탔을 때 보니까요. 선배님 그 해맑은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아, 너무 좋았어?
네.
따릉, 따릉, 따릉이, 따릉이, 땅땅땅땅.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선배님하고 또 이제 밖에서 <laughs> 러닝을 좀 같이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응. 아, 러닝.
예. 근데 사실 저도 러닝을 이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아, 그럴 것 같아.
예.
<laughs> 자전거 타는 거 보니까 러닝을 안 한 것 같아.
<laughs> 예. 근데 러닝을 정말 잘하는 동생이 한 명 있어가지고요. 그 동생을 오늘 좀 초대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하는데, 그 문제.
아, 일단 러닝으로 체중을 10kg 이상 뺐고요.
아니, 그건 체중 뺀 거잖아.
네.
그 러닝을 어느 정도 하는지 그 친구가.
아, 러닝 동호회도 열심히 나가고 있고요.
<laughs> 동호회?
<laughs> 네.
아.
러닝복도 많이 갖고 있고요. <laughs> 체계적으로, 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러닝의 A to Z를 다 말해줄 수 있는 동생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진아.
네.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승진아.
아, 예, 네.
승진아.
<laughs>
왜 악수를 이렇게 하지?
아, 예.
<laughs> 왜?
항상 예의를 이렇게 제가 잡지 않고 먼저 이렇게 잡.
아, 요거는, 아니, 악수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건데 힘을 빼는 거지.
그럼 제가 다시 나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 친구가 악수를 못 하는구나.
아, 선배. 아, 선배 안녕하십니까?
악수는 이렇게,
네, 러닝을 제가 옆에서 듣고 있었는데 제가 뭐 그렇게 잘하진 않고요.
그 모습을 딱 보면 뛰겠다, 안 뛰겠다가 나오거든?
네. 네네.
근데 승진이는 뛰는 체질은 아닌데.
네. 제가 근데 몸이 불었었어요, 엄청. 90kg까지. 원래 운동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요새는 이제 러닝을 통해서 10kg를 뺐거든요. 그 상태에서 지금 또 빼고 계속 유지하면서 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러닝을 하고,
맞습니다. 10km를 최근에는 제가 이제 제 몸에 비해서는 빠른 기록이거든요. 51분 나왔습니다. 51분.
10km 51분.
그러면 이제 페이스당 1km를 510, 5분 초반으로 이렇게 쭉.
아, 그럼 잘 뛰는 거네.
예.
지금 대회도 나가고 있지 않나?
대회도 매번 나가고 있고요.
딱 보면 내가 뛰는 체질이다, 안 체질이다.
없습니다. 예.
그 찬이도 뛰는 체질이 아니야.
예. <laughs> 부정 못하겠습니다.
<laughs> 딱 보면 나와.
예. 아유,
네.
나는 어렸을 때부터 30대 중반까지 거의 뛰면서 살았다고 보면.
네.
근데 내가 이제 살았던 곳이 산악 지역이었단 말이야.
네.
예.
그래서 거의 산짐승처럼 뛰었다 그러면 돼.
아, 이 평지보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원래 뛰기 몇 시간 정도 전에 먹는 게 좀 좋지, 이게?
저는 공복에 뛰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아, 그래?
네.
아.
난 요거 한 조각당 1kg를 뛰어.
<laughs>
뛰지.
가성비가 너무 좋으신데요.
<laughs> 그럼 요거 1kg야.
네.
아,
형도 하나.
나는 이제 운동을 잘 알아.
내가 해줘야 된다. 네.
30대 중반까지는 뛰었어. 쉬지 않고 뛰었어.
네.
축구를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했던 사람이야. 그 정도로 뛰었단 거야.
아, 세상에.
그리고 예전에 원래 철인 3종 경기도 한번 나가시지 않았어요?
3종 경기도 했었지.
네. 근데 이 피지컬로 봤을 때 마라톤에 되게 적합한 피지컬입니다. 선배님이.
<laughs>
선수들 보면은 약간 좀 마르시고, 네, 그런 분들이 되게 잘 뛰어요.
아, 맞아, 맞아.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저는 이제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야구, 골프, 축구 다 합니다.
아,
수영.
맞아요.
골프도 해? 핸디가 어떻게 되지?
예.
그냥 딱 백돌입니다. 저는 아직은. 예.
뛴다 그러면 뛰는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터득을 했겠네.
네. 터득이라기보다 제가 나만의 뛰는 법을 좀 이제 알아가지고 이게 각자 뛰는 법이 다 있거든요.
아, 그거 중요하지.
예, 제 뛰는 법을 선배님한테 대입을 시켰는데 선배님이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자기만의 호흡으로 뛰는 거.
맞습니다. 예. 그게 저는 가장 좋지 않을까.
아, 저는 궁금한 게요. 이게 이제 러닝이라는 게 사실 자유운동 중에서도 자유운동이잖아요. 사실 초보자들이 이렇게 시작할 때 어떻게 딱 목표를 잡고 접근해야 되는지 난 그게 좀 궁금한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5km를 만약에 처음 뛴다고 하면은 2, 3km까지는 정말 천천히 뜁니다. 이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어,
중요해.
네, 선배님 오늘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어,
3km 정도까지 이렇게 뛰다가 호흡이 괜찮고 내 몸이 괜찮다. 그럼 한번 페이스를 조금 올려보고.
그렇지. 올렸다가 페이스를 내리면 절대 안 돼요.
아, 그렇죠. 정확하십니다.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가야 돼.
어, 유지를 하는 거군요.
네.
알겠지만 내가 운동을 좀 잘 알아.
예.
무리하게 뛰면 안 돼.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되지.
예.
그래서 거의 안 뛸 거야. <laughs>
<laughs> 네.
근데 뭐,
무리하게 뛰면 사람이 다친다니까?
아, 그죠.
그렇죠.
무리하게 하면 안 되죠.
저 왜 나왔어요, 그러면?
<laughs> 뛰려고 저희 옷도 이렇게 맞춰 입고
<laughs> 아니, 뛰려고 나온 거지.
저는 뛰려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요.
그래, 그래.
예.
뛰는데, 그나저나 이건 뭐지?
아, 그래서 오늘 선배님 이제 이 뛰시는데 심박수라든지 호흡이라든지 이 거리 측정이 가능한 이 갤럭시 워치를
네.
아, 나 이거,
가져왔습니다.
야, 좋은 건데.
예. 이게 말 그대로 스마트워치이기 때문에 휴대폰이 크지만 이건 좀 작잖아요.
야.
정말 필요한 기술들이, 기능들이 여기 이제 다 들어간다고 보죠.
여기에,
예. 전화 받고 하는 것도 걸고 하는 것도 되고요, 간단하게.
네?
그래.
이게 그리고 요새 더 좋아진 게 고도를 파악을 해줘요. 러너분들한테는 또 되게 유용한 그런 워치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네.
근데 사실 그건 본능적으로 느껴야 되는데.
어떤 걸 본능적으로 느끼죠?
고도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고도구나라는 걸 느껴야 되잖아.
아, 예. 느껴야죠.
골프 치지.
네네.
거리 어떻게 되지?
아, 거리를 이걸로 재죠.
그걸로 재지.
네.
70m 안쪽은 어떻게 되지?
그냥 딱 보면은, 아, 이거는 70m 나오겠다. 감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100개 치는 거야.
아, 맞습니다.
감으로 눈이 탁탁탁탁 이렇게 눈금처럼 그려져, 눈에서.
네. 네?
아, 시야가 딱딱딱.
아, 그럼.
눈에 지금 선배님은 갤럭시 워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작은 갤럭시 워치가 여기에 두 개가 있다고 보면 돼.
아.
아, 딱 이렇게 해서 탁탁탁탁 보는 거야. 근데
야, 네.
맵을 다 보니까.
사실 러닝할 때는 정말 필요하지.
그렇죠.
네.
대충 뛰다 보면 이게 얼만큼의 내가 뛰고 있는지를 모르거든.
아, 맞습니다. 모르죠.
네.
응.
오버페이스를 할 수도 있고 내 심박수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면서 뛰어야 되니까
그럼. 사실 그건 본능으로 느껴야지.
다 본능입니다, 사실.
응, 응.
이거 그냥 다시 갖고 가세요, 그러면 이거. <laughs>
<laughs>
갤럭시 워치가, 여기 갤럭시 워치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여기 계신데
네.
여기 버튼이 두 개가 있거든요.
네.
단 두 개밖에 없지.
예. 간단합니다. 그래서 사용법도 위에 버튼이 이제 전원 버튼이에요.
위에 걸.
예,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그 아래 버튼인 것 같아.
맞아요. 예, 지금 켜진 겁니다.
아.
이 위에 버튼이 홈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휴대폰에서요.
응, 응.
그리고 아래 버튼이 뒤로 가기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환영한다고 선배님 이렇게 또 맞이하네요.
환영합니다.
그러면,
갤럭시 워치가 갤럭시 워치를 차시네요.
<laughs> 그럼 나는 갤럭시 워치가 세 개야.
<laughs>
<laughs> 요걸 이렇게 켰어.
네, 누르시고요.
응.
이제 이 휴대폰을 잠시 꺼내주시겠습니까? 선배님 휴대폰과 이 워치가 연동이 돼가지고, 네, 이제 기본 정보들이 연동.
벌써 약간 귀찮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앞에는 항상 이런 시간이 있어요.
정확하네.
예.
이제 갤럭시 웨어러블이라는 이제 앱을 시작해서 근처에 있는 찾아 좀, 네.
허용. 봐, 모기 바로 잡잖아.
지금 모기의 고도를 파악하신 것 같은데.
아, 이거 순발력.
<laughs> 그럼 모기가 이렇게 날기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
모기가 얼마나 날아가시는지. 그렇죠.
그럼 이렇게 봐. 그럼 이렇게 딱 해서 이리 올 때 그냥 툭 치는 거야.
네, 와.
<laughs> 이제 러닝 코치라는 이제
모기.
네.
이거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응.
이거는 워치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데요.
응.
선배님의 이제 러닝 레벨을 기록하고 평가할 수가 있어요. 이제.
어.
무엇보다 심박수 측정이 굉장히 잘 된대요, 이게.
어. 응, 응, 응.
예, 그래서 아, 내가 좀 무리해서 뛰었구나 하면은 심박수가 올라가면은 그걸 또 조절하고, 예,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아, 그렇게?
예.
기분 좋으네.
네.
<laughs> 야, 근데 이거 차니까 그냥 기분 좋다.
<laughs> 아, 멋있어요, 선배님.
아, 이게 그러니까 뛰는구나. 기분 좋으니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뛰는구나. 그지?
맞습니다.
어. 맞아.
강아지들도 기분 좋으면 막 뛰잖아요.
당연하지.
최소 1km는
1km는 뭐 거리가 짧아서 약간 처음이니까 그러면 한 2, 3km를 일단 뭐 꼭 정해서 뛸 필요는 없다고
게.
아니, 시작하자마자 뛰는 게 아니라 자기 몸을 체크를 하면서 뛰는 거잖아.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지? 어, 그거 알아. 나는 내 몸을 내가 잘 알아.
예.
응.
그래서 제가 함부로 말씀을 못 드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니, 얘기해.
너무 많이 아시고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코치잖아.
아, 코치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저는
아, 여기 코치잖아,
오늘 1일 코치, 막 코치
그냥
승진이가.
맞아.
러닝 좀 취미로 하는 동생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러니까
예.
네.
러닝 코치야, 오늘.
네네. 아.
그럼.
저는 이제 운동화를 볼 때 그냥 다 똑같은 운동화로 생각하는데, 이제 이 러닝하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네. 요새는 그래도 런닝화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안정화라는 게 있고 쿠션화, 그리고 카본화 뭐 이런 게 있는데, 카본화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반발력 이런 게 너무 심해서 초보자들은 굳이 뭐 카본화까지는 안 신어도 되고요.
응. 응.
그냥 어느 정도의 쿠션만 좀 있으면.
아. 그럼 내가 물어볼게. 마라톤 대회 출전하는 사람들은
어,
네.
어떤 신발을 신어도 돼? 규정이 있어?
그 카본이 몇 겹이 또 들어가 있는 건 그런 건 또 규정에 또 어긋나는 거라고 제가 어느 정도 듣고 있고, 근데 카본화는 다 신고 뜁니다, 선수들도.
아, 그렇지. 아, 그래?
네.
음.
저희는 근데 카본화까지는 신을 필요가 없고요. 그냥 쿠션하고.
저희는이라니?
그러니까 일반 러닝을 취미로 하는 뛰는요.
저희는이라니. 내가 30대 중반까지는 거의 산을 날라다녔어.
예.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아,
네. 혹시 영상 같은 게 있을까요?
아니, <laughs> 영상이 없어.
날라다니는. 아, 제가 직접 눈으로 봐야 제가 의심을 좀 안 하고.
아니야. 실루엣으로 보면 산에서 탕탕 튀는 거 있지?
네.
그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체 카본화가 돼 있는 거지.
아니, 다른 또 런닝화를 또 한번 얘기해 해보자면, 일반 운동화는 딱 맞게 정 사이즈를 신잖아요.
응, 응, 어,
근데 런닝화 같은 경우는 10km 이상을 또 달릴 수도 있고 장거리를 뛰기 때문에 발이 부을 수가 있습니다.
어.
혈액이 뭐 쏠리기 때문에.
오,
그러면 이제 생각보다 5mm 정도 아니면 5에서 10mm 정도를 크게.
내가 내 발이 붓는다고 생각해?
네, 일단은 뭐 또 들어보겠습니다.
난 꿈이 붙는 거거든.
아,
이렇게 몸이 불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건 5mm 정도 더 크게 쓴다는
예.
여유 있게 신는 게
거지?
음,
더 좋다고 많이들 얘기해서.
오케이, 오케이, 맞아.
예.
응.
이건 맞습니까?
그 맞겠지, 당연히. <laughs> 아니, 너가 코치잖아.
아, 코치까지는 아니고.
아, 코치인데 지금, 응.
네, 이 동네 쪽에 유명한 게 하나 있습니다.
어.
회사원분들, 직장인분들 러닝하려면 다 챙기고 가야 되잖아요.
어, 어.
근데 이 근처에 모든 걸 다 대여해줍니다. 옷부터 해서 런닝화까지 대여를 해줘요.
어, 아,
어, 진짜?
예, 거기에 진짜 전문가가 계세요.
아, 그래?
아,
예, 저는 가짜였습니다.
네. 내가 예전에 골프채를 누가 선물로 준 거야.
네,
어우, 이거 너무 좋은 거야 라고 해서 나 그걸로 쳤어.
네, 네.
어마어마하게 잘 쳤어. 치면 붙는 거야. 치면 붙어.
와,
근데 지금 뭐가 이렇게 잘못돼가지고 이제 그 샵에 딱 갔더니 가짜라는 거야.
아,
그다음부터 공이 안 맞아.
안 맞는 거예요, 또.
희한하네요.
사람이 이게 가짜라고 생각하면 이게 이상한 거야.
알고 난 다음부터요. <laughs>
그다음부터 그 채가 뚝뚝 부러져 나가고 뭐 이상하더라고.
아,
그 형한테 얘기는 하진 않았어.
<laughs> 이걸 통해서 다 얘기하는 거죠.
형, 아, 형은 왜 나한테 이걸 줬어? 라고 얘기를 하진 않았어. 엄청 잘 치기도 했으니까.
네.
그렇죠.
아,
가짜야?
가짜인데, 가짜거든요. 오늘 한번 진짜로 생각해 주시면 또 진짜처럼 다가옵니다.
어. 알았어.
네.
국진이도 다 할 수 있어. 국진이도 스마트폰 쓸 수 있어. 국진이도 키오스크 할 수 있어. 국진이도 배달 어플 쓸 수 있어.